함께 만드는 희망, 재활로 이루는 내일. 근로복지공단의 든든한 희망이 도착했습니다. 산재 노동자를 위한 근로복지공단의 든든한 희망, 맞춤형 통합 서비스. 산재 노동자의 직업복귀 취약 정도에 따라 개별 욕구와 특성에 맞는 요양, 심리, 직업재활 서비스를 적기에 제공하여 안정적으로 일터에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고객지향의 서비스입니다. 산재 노동자를 위한 근로복지공단의 든든한 희망, 사회심리재활 서비스. 산재 노동자 및 그 가족의 심리적 안정과 재활 의욕을 높이기 위해 조기에 사회 및 직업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산재 노동자를 위한 근로복지공단의 든든한 희망, 직업재활 서비스. 산재 노동자에게 직장 복귀 지원, 직업훈련 등을 지원하여 원직장 또는 타직장 복귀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함께 만드는 희망, 재활로 이루는 내일. 근로복지공단.